오늘 함께 읽을 말씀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입니다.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A transcript will be in the email. I just emailed it. 네, 저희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이렇게 교독하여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주일 예배 나오신 여러분 다시 한번 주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아멘. 우리 제가 수예배 때 좀 파격적인 인사를 한번 나누자고 했었는데요. 오늘 성령이 임하는 교회, Church on Fire, 불하면 뜨겁고 냄새가 심하죠. 우리 함께 옆 사람을 마주 보시면서 환하게 웃으시며 당신에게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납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당신에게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납니다. 향기가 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은 잘 아시다시피 또 우리 빨간색을 입는 날이 거의 없습니다. 이제 안수를 실행하거나 성령 강림주일에만 빨간색을 입고 빨간색으로 이제 색깔을 데코레이션을 하는데요. 특별히 오늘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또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면서 수없이 약속하셨던 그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신 날, 그리고 이때부터 초대교회가 본격적으로 시작했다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 이 성령 강림주일을 지내며 성령 강림주일에 오순절에 임하셨던 그 성령님의 크신 은혜가 오늘 이곳에 모인 여러분들과 저에게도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사도행전 우리 2장 함께 읽었는데요. 사도행전은 제자들이 예수님이 떠나신 후에 어떻게 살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책이기도 하고요. 또 한 가지는 어떻게 하여서 초대교회가 성장하게 되었고 초대교회가 복음이 전 세계로 흩어지게 되었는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책입니다. 누가복음의 저자로 알려진 누가가 이 책도 썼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2절에 보면 누구에게 썼고 어떤 목적으로 이 책을 기록하였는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아멘. 이것이 이제 먼저 쓴 책이라는 표현에서 누가복음을 표현하는 것으로 알 수 있고요. 또 누가복음 1장 1절에도 보시면 데오빌로 황제여라고 기록된 그 것과 똑같이 사도행전 1장 1절에서도 데오빌로여라고 누구에게 이 책을 썼는지에 대해서 누가가 쓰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 말이 많습니다. 데오빌로가 황제였는지 왕이었는지 사람이었는지에 대해서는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지만 요즘에는요, 데오빌로, theo, 신을 표현하는 theo라는 헬라어와 필레오, 사랑하는 자들이라는 표현이 합쳐져서 테오필리오, 데오빌로, 즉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여라는 의미로 쓴 것이 아닌가라는 라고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을 보면 신약 성경은 아주 복음서, 또 사도행전, 서신서, 그리고 계시록의 순서로 쓰여져 있습니다. 사복음서에는 예수님의 탄생과 사역, 가르치심, 십자가와 부활 사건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고요. 사도행전은 사도들의 이야기, 또 바울의 전도 여행에 대해서 쓰고 있습니다. 또 로마서에부터 요한 1, 2, 3서까지 이어지는, 또 유다서까지 이어지는 이 서신서의 내용은 교리에 대한 문제를 다루고 있고 또한 초대교회의 여러 가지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제가 이것을 오늘 여러분께 설명드리는 이유는 사도행전의 중요성에 대해서 설명시켜 드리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보시면 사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은 이런 분이시다, 예수님은 복음이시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요. 서신서에서는 너희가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이런 교리들, doctrine이라고 하는 이 교리들을 따르고, 그리고 너희 교회 안에 이런 문제들이 있을 때는 이렇게 해결하면 좋겠다라는 것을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교리와 복음 사이를 이어주는 책이 사도행전이라는 책이라는 겁니다. 이것을요, 누가는 사도행전을 쓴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내가 사도행전 1장에 1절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께서 행하시고 가르친 일들을 누가복음에 대해 기록하였다. 그것에 이어서 내가 두 번째 책을 쓰니 그것이 사도행전이다 라는 의미로 책을 썼는데요. 당시 이것을 잠깐 헬라어 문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헬라어 문법을 보시면 이제 영어는 보통 주어가 문장 맨 앞에 오죠. 주어가 오고 동사가 오고, 우리 한국어는 동사가 맨 마지막에 오죠. 근데 이제 헬라어는 자기 마음대로 씁니다. 그 마음대로 쓰는 이유는 이게 이래서 헬라어가 어려운데 각 단어마다 주어로 쓰일 때, 동사로 쓰일 때, 목적어로 쓰일 때, 형용사로 쓰일 때, 이 단어의 모양이 다 달라집니다. 그러면 도대체 어떤 단어를 먼저 쓰고 뒤에 쓰느냐? 자기가 강조하고 싶은 단어를 헬라어는 먼저 씁니다. 즉 누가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사도행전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요, 예수님의 사역은요, 제가 여러 번 강조하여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의 사역은 가르치심보다요 행동이 먼저 왔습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행동하시고 기적을 통해 사람들을 고치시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모범을 보이신 후에 가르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사도행전의 역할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믿는다면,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였고 예수님을 따라 그리스도인으로 살기로 결정했다면 교리 공부하기 전에 무엇을 하라는 겁니까? 사도행전 액트, 행동하라는 겁니다. 사도행전의 중요성은요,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지식이 커가기 전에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되느냐? 예수님을 따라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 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뭡니까? 오늘 사도행전 2장에서 말씀하는 성령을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제자들은요, 처음에 예수님 따라서 살고 싶었지만 그것이 어떻게 사는 것인지 몰랐어요. 그래서 숨어서 두려워서 떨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함께 1장 8절 읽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오직 주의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 하시니라. 아멘. 이것이 교회의 시작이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의 시작은요, 우리가 성경 공부를 하거나 우리가 모여서 하나님에 관한 책을 읽는 것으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임하신 성령님을 깊이 체험하고 그 성령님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 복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 교회의 시작이고 우리의 신앙생활의 시작임을 믿습니다. 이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말씀을 나누고 싶어요. 오늘 먼저 제일 중요한 것을 먼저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성령님께서 2장 1절에 보시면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라고 오늘 말씀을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 오순절은 구약에서는 특별하게 언급되진 않지만 칠칠절 혹은 초실절이다. 그래서 7일이 7번 지난 날의 다른 날. 그러니까 7일 7번 지나면 49일이고 그 다음 날은 50이죠. 50일째 되는 날인데 유월절 이후에 50일 되는 해가 오순절이었습니다. 유월절 동안에 첫 수확을 시작해서 이제 50일 후에 밀 수확을 완성하는 기념으로 축제를 보냈는데요. 이것은 추수감사절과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유월절에 대해서, 이 오순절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고 싶은 이유가 있습니다. 구약 성경의 유월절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문설주에 피를 바른 자들은 살아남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집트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시면서 10번째 재앙으로 첫 번째 난 아들을 모두 죽이시는 재앙을 보내셨는데, 문설주에 피를 바른 자들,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자들은 살아남았어요.
그 죽음의 영이 그 문을 pass over, 넘어가서 살아남았거든요. 근데 신약에서는 유월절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출애굽을 한 50일 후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 이스라엘이 모세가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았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언약의 관계가 이것을 이제 재계약하였다라고 표현하는데, 재계약이란 말이 조금 거슬릴 수 있으니까 새로운 언약, 이걸 이제 사이나이 이제 Mount Sinai, 시내산에서 새로운 언약을 이제 맺었다라고 표현하는데, 시내산의 언약이 뭐냐면요, 너희가 율법을 따르면 내가 너희를 축복할 것이고 내가 너희에게 준 이 규례를 따르지 않으면 너희는 이제 벌을 받을 거라는 겁니다. 똑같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50일 후 오순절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성령님이 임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것을 여러분께 설명드리는 이유가 무엇이냐면요, 우리는 쉽게 생각했을 때 성령님이 임하셨다, 성령 강림절이다 그러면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방언을 하고 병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려내고 이런 기적들을 생각하지만, 성령님이 임하신 오늘 이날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를 더 집중하고 싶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이 임하심으로 초대교회가 일어나게 되었고요, 구약에서는 이 오순절에 율법을 받음으로 이스라엘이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즉 오순절은요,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받아들여지는 날이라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하게 원한다는 것은 어떤 말이냐? 우리가 기적을 경험하고 싶다는 거 좋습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하게 원한다는 뜻은 내가 정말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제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사도들이 그랬던 것처럼, 초대교회 믿음의 선진들이 그랬던 것처럼 나도 예수님 따라 살겠습니다라는 다짐을 하는 그 주간이 바로 오늘 성령 강림 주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령 충만하기 위해서 어떤 일을, 어떤 것을 경험해야 할까를 먼저 나누고 싶어요. 성령 충만한 삶을 위해서는요, 우리가 성령 충만하기 원하면요, 우리는 우리가 보고 듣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 함께 사도행전 2장 2절에서 3절 말씀, 제가 2절 여러분이 3절 이렇게 읽어보겠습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였더니. 아멘. 여러분, 사도행전에 보면 누가라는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요. 누가는 어떤 사람이냐? 영어 성경에 physician, 의사였다고 표현합니다. 그래서인지 누가는 어떤 기적을 설명할 때 그 절차를 굉장히 세부적으로 설명하기도 하는 반면 사람의 감각기관에 대해서도 꽤 중요하게 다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성령님이 임하셨을 때 제자들은 크게 두 가지를 경험해요. 첫 번째는 성령님이 임하시는 강한 바람과 같은 소리를 듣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하느냐? 소리를 들은 후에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그들이 방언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듣고 보았더니 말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사람이 말하는 방법과 같습니다. 우리 어린아이들이 말을 할 때 엄마라는 말을 지속적으로 듣다 보니까 아이들이 맘마, 엄마라는 말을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삶을 살고 싶다면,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고 싶다면, 신앙의 성숙한 삶을 살고 싶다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어느 정도로 들어야 되느냐? 어린 아이들이 수없이 듣는 것처럼 우리가 그 말씀에 우리 스스로를 끊임없이 노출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령님이 임하신 것이 우연히 일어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있을 때 성령님이 임하셨는데요. 왜 모였느냐? 그들은요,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내가 지금은 너희를 떠나지만 너희가 떠나지 않고 모여서 기다리면 내가 너희에게 반드시 성령을 보내리라고 약속하신 그 말씀을 듣고 기다렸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요, 단순히 우리가 특정한 말씀을 듣는 것, 설교를 듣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를 끊임없이 노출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10장 17절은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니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이 땅까지 이르렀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유튜브에 들어가 보시면, 팟캐스트에 되면요, 수십만 수백만의 설교를 들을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살아감에 있어서 그 누구보다 더 많은 말씀, 더 다양한 말씀, 더 좋은 말씀, 더 다양한 문화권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들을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 우리가 그 말씀을 아멘하고 우리의 마음속에 심겨지게 하지 않는다면요, 우리가 그 말씀에 우리의 심령과 삶을 다해서 목숨을 걸고 말씀을 듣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우리가 아무리 말씀을 듣는다고 생각하더라도요, 그 말씀이 우리 안에 뿌리 내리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 말씀을 정말 잘 듣고 싶으시다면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보는 것이에요. 사도행전 2장 3절은요, 그들은 갈라진 불의 혀가 그들 위에 임하는 것을 보았다고 말합니다. 단순히 성령님이 임하시는 소리를 들은 게 아니라요, 그들은 성령님이 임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다시 말하면요, 우리가 듣는 것도 조심해야 되지만 우리가 보는 것도 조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신학교에 가기 전에 사회복지 쪽에서 일을 하면서 마약 중독자들과 일을 하였었는데요. 정말 마음이 아프지만 분쟁과 가족 간의 다툼, 약물 남용 혹은 과도한 음주를 지켜보는 아이들 가정에는요, 또 그 중독이 대물림되고 폭력적인 삶이 대물림되는 것을 너무나 많이 보았습니다. 반면에 사랑을 받고 큰 지지를 받으며 자란 아이들은요, 성인이 되어서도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한 가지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아, 사람에게는 보는 것이 참 중요하구나. 우리는 무엇을 보면서 살아갑니까? 우리는 무엇을 들으면서 살아갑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고 싶다고 말하고 있지만 우리가 듣고 보는 것 중에 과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주님의 영으로 더 충만하여지기 위해서 듣고 보는 것이 많으십니까? 아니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의 재미와 여러분의 삶의 만족을 위해 듣고 보는 것이 더 많으신지요? 그것을 오늘 성령 강림 주일인 이 주일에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불교와 기독교 둘 다 명상, meditation을 강조하죠. 근데 불교와 기독교의 명상과, 그러니까 불교에서 말하는 명상과 기독교에서 말하는 묵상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명상은요, 명상을 통해 어느 경지까지 이뤄야 되냐면요, 무소유, 아무 생각을 안 하는, 바라는 것이 없는, 원하는 것이 없는 상태까지 이뤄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해탈의 경지에 이르고, 그 해탈의 경지에 이르면 우리 모두 붓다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 불교의 가장 기본적인 교리이죠. 그런데 기독교의 묵상은 다릅니다. 기독교의 묵상은요, 비우는 것이 먼저가 아닙니다. 뭐냐면요, 우리를 성령님의 그 인도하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소가 되새김질하는 것처럼 말씀을 반복적으로 생각하며 그 말씀을 우리를 채워가는 것이 먼저입니다. 말씀을 우리를 채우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그 말씀이 우리 안에 가득 채워지면 빛이 어둠을 늘 이기는 것처럼, 어둠은 빛을 절대 이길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요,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우리가 듣고 보는 것을 통해 들어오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우리 안에 어둠이 자연스럽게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께 이 성령 강림 주일을 지내는 오늘 이렇게 감히 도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는 것을 게을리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것에 우리의 목숨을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매일의 삶을 마무리하는 것이 우리의 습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요, 성령 충만은 한순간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이 제자들은 3년 동안 예수님과 동행하였습니다. 한 번 부흥에 반짝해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듣고 읽음을 통해서 우리가 그 말씀에 깊숙이 잠겨서요, 우리가 묵상을 통해 우리 마음이 가득가득 채워지는 것처럼 우리 삶의 경건의 훈련이 가득가득 채워질 수 있는 한 주간 되기를 여러분께 도전하고 싶습니다. 아멘. 두 번째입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삶을 살기 원하신다면요, 또 우리 교회가 성령 충만한지 아닌지를 점검하는 방법은요, 우리의 태도와 말을 점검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이 임하시면 우리의 말과 태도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우리 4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성령의 임재의 소리를 들으니까, 성령의 임재를 두 눈으로 목격하니까 두 가지 변화가 일어나요. 첫 번째 변화는요, 그들이 밖으로 나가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여러분, 당시에 이들은요, 두려워서 숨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셔서 그들의 스승은 없어졌고, 밖에 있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이 제자들, 사도들을 잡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들에게 잡히는 것이 무서워서, 고난당하는 것이 무서워서 숨어 있었어요. 그런데 성령님이 임하시니까 어떻게 되느냐? 이들이 그 두려움을 이겨내고요, 마치 새로운 사람이 된 것처럼 밖으로 나가 말씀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이 담대함은요, 그들이 무식해서 담대해진 게 아니에요. 그들이 어떻게 선동당해서 담대해진 것도 아니고요, 술이 취해서 당해진 것도 아닙니다. 이들이 담대해질 수 있었던 이유는요, 그들이 삶 속에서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그들의 눈으로 보니까 이것을 이제 나가서 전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은혜를 경험하면, 복음을 들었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다면요, 우리에게 일어나는 현상이 이거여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끼리 모이기에 힘쓰는 것을 넘어서서 어떻게 됩니까? 그 은혜를 어쩔 줄 몰라 우리 주변과 나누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되냐면요, 우리 2장 47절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그때부터 교회가 부흥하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의 부흥의 시작은요, 훌륭한 건물, 프로그램, 뛰어난 사람들의 섬김이 아니라 내가 만난 하나님에서 시작합니다. 우리 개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목격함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태도가 변하면요, 우리는 복음을 전하게 되고요, 그때부터 교회가 부흥하기 시작합니다. 아멘.
교회의 부흥은요, 우리가 이렇게 화려하니까, 우리가 이렇게 잘 준비되었으니까 우리에게 찾아오세요라는 기다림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이 사도들이 그랬던 것처럼 또 예수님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가 그들에게 reach out, 다가갈 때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요즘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요즘 젊은 세대들은 교회를 가지 않아요. 그럼 우리가 이 젊은 세대 포기해야 될까요? 제가 이 고민을 해봤어요. 도대체 왜 교회를 오지 않을까? 제 말에 동의하지 않으시면 지금 말고요, 나중에 조용히 저한테 오셔서 전 그 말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싶은 마음을 마음속에 담아두세요. 말하지 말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교회 왜 안 올까요? 이유는 간단해요. 교회가 재미가 없죠. 제가 어릴 때만, 되게 나이가 많아 보이는데 제가 이렇게 많이 어리지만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요, TV 채널이 SBS, KBS, EBS 세 개밖에 없었어요. 놀고 싶으면요, 친구 집에 전화해서 누구누구랑 만나서 놀 수 있을까요 했었고요. 제가 어릴 때만 하더라도 놀이터에 가면 늘 놀던 그룹이 있었어요. 그러면 주일날 내가 친한 친구들이 교회를 가면 그 친구들이랑 놀려고 교회에 갔거든요. 그런데 지금은요, 재밌는 게 너무나도 많습니다. 어제 최 전도사님과 이런 얘기를 나눴습니다. 유스 그룹이 끝났는데 너무 조용할 때가 있어요. 애들이 뭐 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핸드폰으로 게임을 하고 있거나 유튜브를 보고 있어요. 핸드폰으로 하는 게임이, 핸드폰으로 보는 유튜브가요, 아무리 우리가 화려한 프로그램을 만들고 뛰어난 예배팀을 가지고 와도 오고 교회를 아무리 꾸며도요, 죄송한 말씀이지만 그 미디어들이 제공하는 그 도파민 레벨을 우리가 넘어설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교회를 찾아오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교회에 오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너무나 재밌는 것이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교회에 찾아오는 이유가 무엇이죠? 그것은 우리는 알기 때문이에요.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이, 교회에서 만나는 하나님이 세상이 제공하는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 아닙니까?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왜 읽으시죠? 그 말씀이 그 어떤 것보다 달콤하기 때문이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뭐 해야 될까요? 그 젊은 세대들에게 이 말씀이 얼마나 달콤한지, 내가 만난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지, 이 복음이 세상이 주는 그 어떤 것보다 얼마나 궁극적으로 완벽한지를 우리 삶으로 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오늘 이 사도들이 성령 충만을 통해 그들에게 다가갔던 것처럼 우리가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그런 example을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요, 그 아이들에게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말로써 그들에게 다가감으로 이루어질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중요한 것이 이겁니다. 성령이 충만하여지니까, 사도행전 교회에 성령이 충만하여지니까 그들이 이방 언어로 말하기 시작합니다. 이거를 다시 말씀드리면 방언을 했다고 하거든요. 이것을 2장 5절에서 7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5절, 여러분이 6절, 7절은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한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함께 읽겠습니다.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아멘. 여러분, 기원전 587년에서 586년에 유다 왕국이 멸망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흩어져서 이들을 디아스포라라고 부르는데요. 이 오순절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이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을 모입니다. 모여서 각자 다른 말을 하지만 성전에 모여서 예배해요. 사도들이 성령님을 만나니까 방언을 하는데, 이때 말하는 방언은 우리가 생각하는 기도의 방언이 아니라 그 나라의 언어를 말하기 시작한 것이거든요. 근데 제가 집중하고 싶은 건 이겁니다. 그들이 방언했다는 사실이 아니라 그들이 그 말로 뭘 얘기했냐는 거예요. 성령님이 임하시니까 그들이 능력을 받아서 방언을 합니다. 근데 그 방언으로 뭘 하냐면요, 내가 잘났다, 내가 이런 것도 한다고 자랑하는 게 아니라 뭘 하냐면요, 방언으로 복음을 전해요. 그들이 하는 말들이 바뀝니다. 지금까지는 네가 예수님 못 박았어, 네가 잘못했어, 내가 높아, 네가 높아라고 그렇게 싸우던 사도들이요, 성령님이 임하시니까 말로 예수님을 배신했던 베드로의 입에서, 서로 다투기도 했던 제자들의 입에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 모든 것이 다 사라지고요, 오직 복음만이 남습니다. 성령님이 임하시니까 그들의 아픔과 상처와 걱정과 근심과 의심을 말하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안에 성령님이 임하시면요, 우리의 말이 변합니다. 우리가 아이들에게 우리의 태도로 보여주는 것도 있지만 우리 말하는 걸로 보여주는 것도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의 삶을 통해서 보여줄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제 별명이 투덜이었어요. 뭐든지 갖고 와 보시면 제가 투덜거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어느 순간 제가 주님을 만나고 찬양 인도를 시작하고 설교자의 자리에 서게 되니까 제 입에서 나오는 그 투덜거림이 역겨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더니 제가 어떻게 변했냐면요, 그 부정적인 말들과 불평하는 말들을요, 제 스스로 그만하기 시작했어요.
왜요? 성령님이 임하시니까 제 안에서 그런 말 할 시간에 축복의 말, 말씀의 말 한 번 더 하지라는 그런 갈망함이 생겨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말이 변할 때요, 우리의 말을 통해서 주변의 사람들은 우리의 말을 통해 치유받고요, 우리 주변의 사람들은요, 우리의 말을 통해서 서로를 아끼며 사랑하게 될 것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가 이런 말을 들었으면 좋겠어요. 저 교회는 말이 참 많아. 무슨 말이냐면요, 저 교회는 저 교회만 가면 참 칭찬의 말이 많아, 헌신의 말이 많아, 축복의 말이 넘쳐라는 교회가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가능하려면요, 우리는 하나로 뭉쳐야 됩니다. 성령님 안에서. 우리 안에 복음이 있는데 우리가 그 어떤 것이 두렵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 성령님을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여러분 매일의 삶 속에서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고 암송하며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그것을 멈추시면 안 됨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셨다면요, 그것을 여러분 담대함을 가지시고 주변 사람들과 나누시길 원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그 어떤 말보다 사랑의 말, 축복의 말, 격려의 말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요, 다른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생각했을 때, 이 지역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생각했을 때, 이 인디애나 주 사람들 또는 그 누구든 우리 교회를 생각했을 때, 저기 모인 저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르다. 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뭐가 다르다. 내 이웃이 교회 다닌다는데 저들은 뭔가 다르다라며 우리 삶을 통해서 제가 아까 여러분께 도전하였던 것처럼 그리스도의 향기를 체험하고요, 우리 삶을 통해 예수님을 볼 수 있고 우리 삶을 통해 주님을 볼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